성매수 혐의 조사 중 수사기관의 압박에 어떻게 대응해야 하나요? 조사 과정에서 수사기관의 심리적 압박이나 강압적 태도에 직면했을 때는 침착함을 유지하며 진술 거부권을 행사하는 것이 중요하며 변호인의 조력을 받아 법적 권리와 절차를 명확히 인지하고 적절히 대응해야 합니다. 압박을 받더라도 무리한 자백이나 진술을 피하고 조사 내용과 분위기를 기록하며 조사 과정에 위법 행위가 있을 경우 법적 대응을 준비할 수 있습니다. 변호인과 함께 조사 전략을 세워 일관성 있는 진술과 효과적인 방어를 준비하며 필요시 인권 침해 신고 및 감찰 요청도 고려해야 하며 초기부터 전문 법률가의 조언과 지원을 받아 압박 상황을 체계적으로 관리하는 것이 사건에 유리한 전개와 권리 보호에 결정적 역할을 합니다. 신중하고 전략적인 대응이 사건 결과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